안녕하십니까. 대구 수성구을 국회의원 이인선입니다. 여러분의 과분한 성원과 사랑으로 국회에 등원한 지 백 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유난히도 무더웠던 여름 날씨와 고물가, 고금리, 고환율에 민생경제가 너무도 어렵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삼 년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 없이 맞이하는 첫 명절인 만큼 보고 싶고 그리웠던 가족, 친지들과 함께 한가위 보름달처럼 행복 가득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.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